어, 어디 카페 가요?
김포 카페요.
어, 김포에?
아주 유명해요.
헉, 맞아요. 지금 되게 신상 카페 많이 오픈했던데 그 중에 하나인 자투라.
자투라.
자투라 한번 가볼게요.
네.
안녕.
시간이 걸려요.
평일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
밀고 들어가.
밀어볼래? 세게?
쭉 밀어.
세게 세게. 기다려주시고요.
우와, 무슨 영화관 같다. 한번 가볼게요.
영화관 같지?
저 가운데 거 돌려야 돼. 어, 그거.
와.
기다려, 소연아. 자, 이제 들어가.
따라오세요. 내가 잡을래.
그러니까. 아니, 아니야, 너 가.
어, 이런 것도 있어.
와.
아, 되게 신기하게 돼 있다.
그러게 무슨
자리 한번 찾아봐, 서연아.
이 층 하자. 내가 들어볼 거 맞네. 그래? 나 저기 가볼래.
어, 가봐.
어디로 가지? 어, 엄청 많아요. 여기는 궁금한 게 많아요. 아주 많아가, 아주 많고 넓어서 궁금한 게 아주 많아요.
어, 길어질 수도 있어, 이 시간에.
서현이는 대짜가 누워버렸는데?
아, 소연이는 대자를 누워버렸는데?
아.
야! 야! 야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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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음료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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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료수. 나 딸기 라떼.
어, 여기 앉아.
나도 딸기. 와, 꽃 좋네. 나 딸기.
아우, 힘들어.
와, 딸기가 맛있어 보여요. 한번, <laughs> 안,
동생 줘, 그냥 동생 줘.
딸기 맛이에요. 오랜만에 쉬니까 편하네.
편해? 우와. 우와, 이거 뭐야 이거?
됐어?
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, 이거 발로 그냥.
아, 바...
제대로 좀 해. <laughs> 아니야, 이거. 십구 단까지 있어. 내가 하얀 팀이라고 했어.
네가 하는 팀이라고?
어, 서연아, 삼 번이야, 삼 번. 이쪽. 이쪽. 굴려, 굴려. 서연아, 손으로 하는 거야.
여기 딱 이렇게 서 이렇게. 어, 여기 손 넘지 말고 여기 쓰면 되거든? 쓴 다음에 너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이렇게 굴려. 가운데로 하나, 둘, 셋, 이렇게 굴려 그냥.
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면 저로 빠지면 안 돼. 아, 까비.
자, 어, 어, 어! 여기 맞나 모르겠네요. 우와, 우와, 어, 무서워요. 어? 또 어디 보자. 안 돼.
오. 이거. 어. 오. 도망가지 말고 공을 잡아야지. 오.
어, 위험.